끼꼬는 뭐고. 제대로, 제대로. 그대로 있어봐. 다시 해봐. 잠깐만.
어느 발부터 착지? 당연히 오른발이겠지?
어,
여기 있는데? 약간 여기 기울어져 있는.
어. 그치, 아까보단 그런 느낌 나지?
네.
응. 더 빨리 써봐. 그 다음 더 크게 써봐. 오케이. 오케이. 차. 더 차. 오, 지금 좋다. 오케이. 그치. 무릎은 앞에 본 느낌에서, 오케이. 좋아. 둘, 오케이.
오랜만이야.
응.